예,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부르시면서 주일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위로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 앞에 이 한날을 찬송과 예배로 드릴 때에 우리의 찬송과 예배가 주 앞에 응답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우리와 늘 함께 동행하셔서 우리에게 주밖에 나의 힘이 없다는 이 믿음의 고백이 주 없이 살 수 없다는 찬송으로 나타나는 은혜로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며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아멘. 오늘 시편 칠십삼 편의 내용은 아삽의 시입니다. 이 아삽은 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처럼 악인의 형통함과 거기에 비해서 의인이 받는 고난에 대해서 고민하며 오늘 그 고민을 넘어서 그는 이 절에 보시면은 거의 넘어질 뻔했다 혹은 미끄러질 뻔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어, 떨어질 뻔했다. 내가 낙심되어서 어, 악한 자들처럼 악을 행하며 하나님을 원망 불평할 뻔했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삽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결국 이 시편 칠십삼 편 전편에 보시면은 오늘 본문인 전반부에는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난을 비교하면서 그의 마음에 시험이 들었음을 고백하는 내용이라고 하면은 후반부에서는 그가 하나님의 성소에 가서 비로소 인생의 모든 어, 일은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어, 진행되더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의인을 벌하시는 다는 그 진리의 말씀을 어, 깨달았다 하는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 사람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아침마다 찬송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아삽은 다윗이 만든 성가대의 대장입니다. 이 아삽이란 사람이 오늘 자기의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받는 것을 보고 그는 시험에 들 뻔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그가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 그 계획, 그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오늘 아삽은 이 하나님의 사람들, 이 의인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이게 어, 시작, 어, 문제 제시이자 결론이고 주제입니다. 아무리 의인이 승승장구하고, 아, 악인이 승승장구하고 의인이 어, 이 땅에서 고난과 고통을 받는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향해서 선을 베푸신다. 이것이 오늘 칠십삼 편에서 아삽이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오늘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하나님이 선을 행하신다고 아삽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이런 인생의 난제, 어려운 문제, 해결하기 힘든 문제들을 많이 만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믿음의 문제에 부닥치면은 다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이야기하지만은 하나님이 없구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구나. 이렇게 해서 다 그 하나님을 어, 떠나게 됩니다. 믿음을 저버리게 됩니다. 이것을 오늘 이 절은 넘어진다, 미끄러진다 이렇게 표현했지요. 그건 그렇습니다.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입장에서 답변하는 이 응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답을 하나님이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삽의 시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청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기도를, 우리의 형편을 보고 내가 기도하든 안 하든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이야기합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하나님 믿는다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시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왜요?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이 선을 행하는 사람은 마음이 정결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마음이 정결한 자 하니까 우리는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이 생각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죠. 마음이 정결한 자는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것이 그들의 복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을 본다. 즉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기도에 대한, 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내가 밝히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내가 본다는 것이죠. 그럼 과연 마음이 정결한 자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입니다. 정결하다는 말에 헬라어 원어, 그리스 원어를 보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어 카타르시스의 어원인 카타르스라는 말입니다. 이 카타르스라는 말의 그 뜻은 순수하다, 깨끗하다, 완전하다 라는 뜻입니다. 즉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하다는 것입니다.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잡다한 것이 섞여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에 내 생각이 들어가거나 세상의 생각이 섞이거나 내 지식이 섞이거나 그러지 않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하나라는 뜻이죠. 이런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온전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고난과 환난을 당합니다. 오늘 아삽은 왜 이렇게 마음이 정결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고난을, 이 땅에서 고난을 받는데 왜 의인들은 이 땅에서 풍요를 누리고 평안을 누리느냐? 이것에 대해서 그는 진리를 깨달지 못했다고 하면은 나도 시험에 들 뻔했다. 한마디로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 아삽은 왜 이러냐 하는 그 깊은 해답, 그 뜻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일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
오늘 아삽은 우리에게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하나님이 선을 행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 고통을 받아도 우리가 미끄러지거나 넘어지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은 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선이란 것이 착할 선이라고 해서 나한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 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영적으로, 우리 심령적으로, 믿음으로 내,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일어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 세상의 물질적인 것을 육신적인 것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자기 소원을 기도하고 응답되지 않는다고 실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마음이 정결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내 욕심이, 내 교만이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기보다는 하나님이 없구나. 그래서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내 손으로 어, 죄를 짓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 헛된 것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났다 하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심심찮게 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는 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 말이 오늘 본문에서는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하나님이 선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선을 행한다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생각하듯이 이 땅에서 악인들처럼 뭐 재물이 많아지고 건강하고 평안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 땅에서 사람들이 볼 때에 어리석게 보일 수 있고 고통 고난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뜻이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구원받는 것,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내 마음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이 마음이 정결한 이 믿음을 우리가 가질 때에 우리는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마지막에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나에게 영원한 생명 주실 것을, 세상 사람들이 말하던 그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이끌어 드리실 것을 믿는 그 믿음이죠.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은 하나님이 주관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심을 믿는 그 믿음, 이것을 선하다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자는 어떻습니까? 교만하고 자기의 마음대로 삽니다. 그들은 자기의 욕심을 마음껏 마십니다. 풍족히 마시고 악한 일을 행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안 본다. 하나님이 이런 일을 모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더욱더 악을 쌓는 일이고 이 땅에서 평안해 보이고 부유해 보이고, 그러나 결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멸망당하고 시험받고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칩니다. 마음이 정결하다는 것은 내 삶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오늘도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 그 선이, 선을 행하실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찬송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이 복된 삶을 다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이 정결케 되기를 하시기 바랍니다.